차량은 G90 차량입니다. Evaporator의 구조는 G90과 EQ900만 동일합니다. 이게 2단으로 되어 있고요. 중간에 칸막이가 이렇게 있어서 여기 안쪽과 눈에 보이는 바깥쪽을 잘 보고 세척을 해줘야 됩니다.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세척을 하기 때문에 이제 절반밖에 클리닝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세척제를 도포하겠습니다. 지금은 웰존 친환경 에바클리너고요. 가장 세척제 중에 약한 녀석입니다. 늘 강조드리지만 blower 모터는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이 브러쉬 이게 다 철가루인데 이런 것들이 호흡기로 들어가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불린 다음에 세척해 주겠습니다. 완전히 새 것처럼 이제 세척이 마무리됐습니다. 네, 오늘은 출장으로 이 솔라가드 이 썬팅 tinting shop에서 에바크리닝 진행했습니다. 이제 퇴근해야겠네요.